운니? 추공, 행, 필살기 다 맞긴 해. 근데 간과한 게 있어. 바운스가 진짜 안 좋았던 것 같아. 바운스 결국에는 이게. 그러니까 얘가 솔직히 말해서 지식 메타만 안 왔으면 오래 썼을 것 같은데 지식 메타가 오면서 이 바운스가 망해버렸어. 그래서 운니는 아무래도 좀 메타의 희생양이었던 것 같아요. 메타의 희생양. 좀 아쉽습니다. 음. 허구가 그래. 허구 개편되면서 더 안 좋아졌고, 개편되기 전까지는 나쁘지 않았는데 허구 개편되면서 이제 오타겟으로 바뀌었죠. 그러면서 이제 확 약해졌고 해가지고 물릴 땐 부텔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모르겠다.
저 웅이명전인.
어. 파이논 나오면 단일 메타가 오면 그나마 좀 나을 것 같아요. 단일 메타가 오면. 근데 그 단일 메타가 안 왔을 때는 살짝 좀 이 바운스가 너무 안 좋지 지금이. 어. 운니 깎는 사람들. 얘는 근데 빌드 깎기가 너무 어려워 솔직히 말하면. 그리고 사실 운니가 지금 망한 이유는 뭐냐면요, 서포터가 안 나왔어요 얘가. 왜냐면 트리비 잘 못 받아, 선데이 잘 못 받아. 그냥 이 점 사 버전 거의 그대로예요 얘도. 왜냐면 운니 선데이는 얘랑 거의 비슷해요. 스파클이랑 큰 차이 없어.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캐릭터의 운명이 갈린 거지. 막상 나왔을 때는 그렇게 엄청 안 좋지 않았었는데 거기서 운명이 갈렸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리버스 아낙사. 음. 그런 캐릭이야. 어. 뭐 그냥 제가 볼 때는 조합 문제야. 조합 문제. 얘를 딱 보조할 수 있는 캐릭터가 없어요. 정확히 말하면. 로빈이랑 잘 맞냐 하면 솔직히 그것도 모르겠고, 선데이랑 잘 맞냐? 잘 모르겠어요. 뭐 누구랑 잘 맞는 거야? 곽향? 얘랑 잘 맞는 건 장점이 아니야. 얘랑 잘 맞게 나오는 건 제가 볼 때 어떻게 보면 손해야. 얘를 무조건 써야 된다. 그거 자체가 손해야. 이제는 이제 체급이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곽향을 안 쓰고 좋은 딜러가 좋은 거지, 얘를 쓰는 걸 전제로 필살기가 설계되어 있다? 그거는 페널티예요, 페널티. 왜냐면 얘가 들어가면 파티 화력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그런 게 좀 아쉬워. 애충 딜러는 얘가 전제가 돼버리면